버락 오바마 대통령이 유엔 총회 기조연설에서 미국의 대외 정책 방향을 제시했는데 북한 관련 문제는 일절 언급이 없었습니다. 반면 이란을 비롯한 중동 문제는 수십 차례나 언급하면서 그 배경을 놓고 몇 가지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종욱 기자입니다.
이란 스물여섯 번, 시리아 스물한 번, 이스라엘 열다섯 번, 팔레스타인 열한 번, 중국은 딱 한 번.
Back to Syria. We believe that as a starting point, the internet outline the United States plans on
오바마 대통령이 유엔 총회 연설에서 각 나라를 언급한 횟수입니다. 온통 중동 국가들의 발언이 집중된 것입니다. 이란에 대해서는 핵무기 개발 문제가 평화적으로 해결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no aid plays a from helping. I am directing John Kerry to pursue this effort with the Iranian government
화학무기 학살 논란을 빚은 시리아의 경우 내전 이전 상태로 돌아갈 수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알아사드 정권이 화학무기를 폐기하더라도 계속 집권하게 둘 수 없다는 속내를 내비친 것입니다. 반면 중국에 대해서는 딱 한 차례 언급했습니다.
in close cooperation with the European Union, the United Kingdom, France, Germany, Russia, and China.
남북한과 일본에 대해서는 아예 한마디도 없었습니다. 외교 중점을 아시아에 두겠다는 오바마의 방침에 비춰 뜻밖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유월에 미중 정상회담이 열렸고 북한 핵과 사이버 안보 등 현안이 많은 터라 더욱 그렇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는 이기 오바마 행정부 외교에서 중동이 초점으로 떠올랐다고 풀이했습니다. 시리아 문제가 지속돼 미국이 중동에서 관심을 돌리기가 매우 어렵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Good afternoon, a human being. It also presents a serious danger to our
북한에 대해 함구한 것은 비핵화 의지를 보이지 않으면 대화하지 않겠다는 입장이 변치 않았음을 재확인한 것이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YTN 김종욱입니다.